진검 시리즈 발표 전, 리그전 전에 규칙들을 모두 읽으시고 차례씩 차례차례 보시길 바랍니다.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 저지먼트 아수라, 락 드래곤, 오, 오! 저지먼트 아수라의 승리. 저지먼트 조커와 포이즌 히드라입니다. 오! 포이즌 히드라의 승리입니다. 그 다음에 레드 드래곤과 무신 아수라입니다. 오! 무신 아수라의 승리. 무신, 무신 히드라와 무신 히드라. 이거 스티커 붙인 무신 히드라. 여기만 스티커만 붙였죠. 자, 갑니다. 스티커 안 붙인 거 첫 번째로 하-, 돌리겠습니다. 스티커 안 붙인 포이, 아니, 무신 히드라 승리입니다. 이어서 슈퍼킹이 리그전이 시작됩니다.